결국 대단히 충격적인 결과인데 이제 이 영화를 과연 정청래 의원이 한 번 보고 이해했을까?
근데 시간의 역전? 이거는 우리가 좀 그동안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K1.5 이거는 저도 오늘 처음 봤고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투표 분류기가 인식만 1번, 2번 뭐 박근혜 문재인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컨트롤이 가능하다. 이거는 또한 이 역시 충격적이었어요.
그게 아무런 매뉴얼 없이 기계에 대한 매뉴얼 혹은 소프트웨어에 대한 매뉴얼 없이 저희가 그냥 단 2주 만에 말하자면 해킹을 해낸 거죠.
4년 전에 그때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김총수랑 저랑 어떤 걸 같이 했었냐면 그 네트워크 카드를 빼야 된다.
도라이바.
예, 도라이바.
도라이바.
예.
그래서 실제로 선관위에 제가 질의도 하고 했는데 네트워크 카드가 없어도 인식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네트카드가 있는 채 지난 대선이 이루어졌어요.
그렇죠. 네트워크 카드가 있다는 것은 밖에서 타고 들어와서 해킹이 가능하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네트워크 카드를 빼면 길목을 차단하는 거기 때문에, 끊기 때문에 네트워크 카드를 빼야 된다. 그렇게 해서 빼자 이렇게 했어요.
그 이후로 선관위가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변하지 않았어요, 사실은. 그래서 저희가 시민 참관인들을 아직 최소한 7만 명 이상 모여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목표는 이 영화를 개봉하면서 10만 명을 모아야 되겠다. 충분한 사람을 모아서 사전투표는 사람으로 감시하고, 그리고 개표 현장 당일날은 순서만 바꾸는 걸 요구하는 거죠, 선관위에.
선관위가 영화를 제작하는 당시에는 인터뷰에 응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영화인지 잘 모르겠고 누군지 잘 모르겠고
시비를 걸려고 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자신들의 인터뷰가 어떻게 활용될지 모르겠고 해서 당시에는 어떤 해명을 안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영화를 보고 나서는 최소한 뭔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교수님 말씀처럼 선관위는 선거의 공정성을 위한 기구잖아요.
마땅히 해야죠. 예.
근데 선거의 공정성이 대단히 의심받고 있고 특히 개표 과정이 문제가 된다는 비판이 제기가 됐으면 선관위는 거기에 대해서 해명을 해야죠.
의심되는 선관위를 여러 차례 접촉한 건 이제 감독님이에요. 예. 감독님이 선관위 접촉의 결과를 알려주세요.
네, 저희 제작진이 수차례 모 의원실 통해서 번호를 받아서 이렇게 수차례 접촉을 했는데 단 한 번도 저희 연락에 적극적으로 응해주지 않았고 인터뷰를 당연히 거절했죠. 아주 많은 횟수.
선관위 직원들이 모두 다 참여해요. 이게 아니에요.
선관위 직원들의 99.999%는 본인이 일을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일을 했을 거예요. 몰라도 되는 거예요. 선관위 직원이. 이 방식은. 이 방식은 그냥 기계가 해낸 거거든요. 그리고 기계가 해낸 다음 사람이 그걸 일일이 눈으로 체크할 필요가 없다 정도로 신뢰를 선관위 직원들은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해야 한다고. 선관위 직원 전체 혹은 선관위 자체 이 책임을 물을 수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누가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1.5라는 숫자는 통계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 명백한 명백한 이상 징후죠. 그걸 찾아낸 사실은 캐나다에 계신 박사님에게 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근데 박사님이 그 영화에서 나오지만 나누기 3번으로 찾아내셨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총수랑 그 같이 이 데이터를 연구한 수많은 분들이 이걸 3년간 나누고 더하기 빼기 로그 하는데 그냥 미분류표에서
아니 루트 로그 망했단 말이야 우리는. <laughs>
박근혜가 맞네 여기까지만 찾았는데 박사님은 나누기 3번을 딱 이틀 만에 이 3,100만 표 그리고 251개 개표소에 있는 데이터, 이게 251개 있는 개표소 데이터, 왜 이게 중요하냐면 투표지 분류기를 통과한 데이터가 251개 개표소 데이터거든요. 이거를 나누기 3번으로 딱 이틀 만에 1.5를 찾아내셨어요.
그게 완전
어떻게 나누기 세 번을 어떻게 한 거예요?
그 부분에서 저랑
그 부분을 설명해 주세요.
네, 실은 저는 의원님 이런 반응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게, 실은 저는 이거를 석 달간 공부해서 2시간 90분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거예요. 저도 석 달간 여기 이 숫자와 이 나누기가 너무 어렵고, 우리 스태프들한테도 계속 얘기해도 의원님처럼 나누기 3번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미분류표가 뭐예요? <laughs> 계속 이런 과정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저만, 제가 파파이스에 9월에 나와서 했던 말이 저만 어렵고 이걸 쉽게 만들어서 보여줘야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일반인들이 접근하기에는 쉽지 않은 데이터인데, 하여튼 네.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볼 테니 안 나틀리나 한번 해보세요.
네.
전국에 있는 251개 개표소에서 미분류된 거 있잖아요. 그거를 다 더해서 왜
왜 더해요?
그건 총수가 했던 방식이죠. <laughs>
박근혜의 미분류된 거하고 문재인의 미분류된 거를 다시 또 더하고 나누고 해서 했더니 1.5 대 1이 나왔다 이거 아니에요 지금.
더하고 나누고. <laughs> 무슨 소리예요 지금? <laughs>
근데 파파이스에서는 미분류표가 6대4로 이상하게 나왔다까지는 찾아냈어요.
그렇죠.
예, 노가다로.
노가다로.
근데 그 실은 그 6대4가 1.5대 1이 맞아요. 결과적으로는.
그때는 미분류표를 총합을 했던 거였죠.
예, 더하기만 해서 6대4였죠.
예.
더하기하고 빼기하고, 아니 로그 같은 것도 적용해 봤어요. <laughs> 로그도 적용해보고 루트도 해보고 이상한 걸 다 해봤는데 단 하나로 관통하는 규칙을 못 찾았던 거예요, 사실은.
아니 6대 4가 1.5잖아.
그리고
그걸 못 찾았단 말이야? 거기까지 찾았으면 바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1.5?
아니, 동네마다 다르니까.
정 의원님을 위해서 그 현 박사님의 나누기 세 번을 다른 버전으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화에는 컨테이너 비유가 나오잖아요. 다들 이해하셨으리라고 생각하는데 정 의원님은 이해 못했으니까 <laughs> 제가 다른 버전으로 설명을 드리면 큰 박스에 10,000개의 구슬이 담겨 있다고 칠게요. 근데 그 중에 5,000개는 흰 구슬이고 5,000개는 검은 구슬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랜덤으로 400개만 뽑습니다. 근데 그 400개를 뽑으면 200개는 검정이 나와야 되고 200개는 흰색이 나와야 돼요. 조금 차이가 나면 204개, 196개, 아니면 뭐 215개, 185개 정도인데 지금 이 1.5라는 것은 이 400개가 항상 1.5대 1로 나온다는 거예요.
전국에서.
전국에서. 그러니까 검은 구슬, 흰 구슬이 50대 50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항상 60대 40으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건 나도 알아요.
예, 그 얘기예요.
아까 나도 그 얘기, 그건 이해했어요.
근데 그게 한 바구니만 그런 게 아니라 전국에 있는 251개에 있는 개표소에서 정규 분포를 그린다는 것은 비상식이고 이건 정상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중앙 컴퓨터를 작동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
불가능한 거죠.
251개.
중앙에서 통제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것까지 내가 다 이해를 해요.
자, 여기서 질문 두 가지만 드릴게요. 첫 번째, 이제 중앙에 기획자가 있고 중앙 컴퓨터를 가지고 개입을 했다. 그런데
라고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결과인 거죠.
각 개표소의 개표 결과에 어떻게 개입을 했는가? 네트워크나 아니면 뭐 아까 USB만 꽂아도 뭐 이런 것도 나오잖아요. 그 질문이 하나고, 또 하나는 이제 이렇게 쉬운 방식으로 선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왜 굳이 그렇게 무리하게 국정원을 동원하고 군을 동원해서 댓글 달고 해서 정말 정상적인 검찰이라면 선거에 개입을 한 부정선거이므로 당선 무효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을 무릅썼을까? 전 그런 의문이 들어요.
실은 251개 개표소에 USB를 251명이 가서 일일이 꼽는다는 것은 되게 바보 같은 짓이죠. 그러니까 그중에서 한 명만 내부 고발자가 나와도 이건 탄로납니다. 그러니까 비상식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실은 저는 와이파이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전국에 있는 251개 개표소에서 다 한 명씩 가서 그 와이파이를 통해서 넣어야 되는데 비상식적이죠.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건 가설입니다. 근데 중앙에서 한 명만 쏘면 돼요. 251개 개표소에 있는 1300개의 투표지 분류기가 최소한 2회 이상 중앙 서버에 접속을 합니다. 그건 공식적으로 매뉴얼에 나와 있어요. 한 번은 각 1300, 13,500개 투표소에 있는 그 선거구 명부라던가 다양한 정보를 중앙 서버에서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거든요.
아침에 받아야 돼요.
예, 그때 정확하게 한번 1300개의 투표지 분류기가 중앙 서버에 접속을 하고, 또 하나는 아까 그 투표지 분류기 promo 영상 보면 무결성 검증이라고 이 투표지 분류기가 얼마나 안전한지를 체크하는 절차가 있어요. 저 개표 직전에. 근데 그 투표지 그 무결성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를 받기 위해서 1300개의 투표지 분류기가 중앙 서버에 접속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EXE 파일을 다운받아가지고 그거를 셋업을 풀고 그 프로그램을 갖고 돌려가지고 아, 이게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영화에서 나오는 많은 그 외국에서 저희가 인터뷰했던 컴퓨터 공학자들이 그게 이제 말이 안 되고 그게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2회 이상 251개 개표소에 있는 1300개 이상의 투표지 분류기가 중앙 서버에 접속하는 순간이 있다. 그러면 1.5가 그냥 한 명만 개입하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선관위는 네트워크 연결돼 있지 않다고 하죠. 맞아요.
맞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맞아요. 근데 네트워크에 두 번은 연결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험적으로 해킹해 본 거 있잖아요. 그 파일의 크기가 300kb예요. 300kb는 요즘의 네트워크 속도라면 0.1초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다운받는 정도의 크기예요. 우리는 아무 지식 없이 아무런 사전 정보 없이 그냥 이렇게 해보라고 했더니 엔지니어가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해도 없이 역으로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해서 2주 만에 300kb짜리를 짜낸 거예요. 그걸 가지고 실험한 겁니다. 근데 애초에 그 프로그램의 구조를 아는 사람이라면 훨씬 더 쉬웠겠죠. 더 작게 만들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한 번만 연결돼도 할 수 있는 일인 거예요. 한 번만 딱.
두 번 순간순간 접촉할 기회가 있다는 거죠.
두 번을 공식적으로 했어요.
아, 했다고.
그 사이 중간중간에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가 알 길이 없고, 적어도 완전히 무결했던 프로그램을 하더라도 그 접속 두 번 할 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건 좀 고난이도 질문인데 답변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네. 네.
제가 1.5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예.
그러면 중앙 컴퓨터에서 이걸 컨트롤을 251개 개표소에 했다면 1.5로 지시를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이렇게 만들어라.
예, 예.
그러면 251개가 정확하게 다 1.5로 다 나왔어요? 아니면 251개를 합쳐서 통계를 내니까 1.5가 나왔어요.
영화에 다 나왔잖아! 바보!
<laughs> 정의 의원님 같은 분을 위해서 한 번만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251개가 1.5로 다 나온 게 아닌 거죠.
제가 공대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는 1.5가 나왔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정규 분포가 나왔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이게 제일 많이 나온 것은 2.17도 나왔고요. 0.97도 있어요. 1.5로 강력하게 수렴하는 거는 이거는 통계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아까 그 김재관 교수님 아이오와 대학교에 요새 그 그 샘플링 갖고 계속 발언하시는 그 교수, 세계 최고의 전문가신데 그분이 이 정규분포를 보시고 이거는 번개를 연속해서 두 번 맞을 확률에 가깝다라는 거 통계 전문가가 하신 거죠.
샘플링의 세계적인 권위자예요.
그러니까 정규분포가 무서운 겁니다.
네.
1.5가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과연 그걸 어떻게 했냐. 이건 사실 수많은 시나리오가 존재할 수 있어요. 실제로. 그 중에 한 가지 가설을 그 캐나다의 박사님이 이제 그런 가설을 제시한 것이고요. 이 가설은 그거일 수도 있고 다른 방식이 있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우리가 그 가설들을 다 모델을 세워서 해보려고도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 중요한 건 자연현상에선 벌어질 수 없는 투표 결과 1.5라는 수치가 강력한 증거가 나왔고 통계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 나왔고 그리고 샘플링 전문가도 세계적인 권위자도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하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현 박사님 말로는 정상 선거에서는 K는 1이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1이 다 1일 수는 없어요. 1.04, 1.1, 1.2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정규 분포로 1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통계적으로 확실한 거죠.
왜 이렇게 했을까? 그건 알 수가 없어요. 두 번째 질문.
아니 근데 이거를 알고 있는 사람이 극소수고 서로 같은 편이라도 작전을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각자 열심히 하는 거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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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저도
나의 이 명징한
맞습니다.
예.
이거는
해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 진단이 정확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를 많이 알면 안 돼요.
이게 최후의 한 방인 거죠.
한 명, 두 명, 예, 세 명, 이 정도만 알면 되거든요, 기술자.
최후의 자기들이 쓰고 있던 기술자 한 명에 불과했을 수도 있어요. 이 발상을 해낸 게 어려운 거지. 발상을 한 다음에 실행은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지금 보면 아니었어요. 사실 그 캐나다에 계신 그 통계하시는 박사님, 이분이 그 동네에서는 잘 알려진 분이에요. 알고 봤더니 그 업계에서는. 우리는 모르지만 캐나다에서는 통계 관련 상도 받으시고 그
학계라고 해주세요. 학계.
업자들 사이에서는 <laughs> 올해 캐나다 뭐 통계 관련 상도 받으시고 알려진 분인데 사실은 많은 분들에게 보냈어요. 저희는 데이터를. 그리고 데이터 양이 지금은 짧게 보시겠지만 엄청나요. 데이터를 보면 질리게 돼요. 전국에 있는 이 모든 숫자들을 보다 보면 질리게 되고 어느 순간 어디서 뭘 찾아야 될지 몰라요. 많은 분에게 보냈지만 대부분은 이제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셨고, 근데 이분은 이틀 만에 찾아냈어요. 이틀 만에. 접근 방식을 달리했던 거죠. 한마디로.
그러면 그 교수님이 마스터 플랜 1.5로 논문을 썼다면서요.
네. 그 1.5를 발견하고 나서 그리고 그것이 명백하게 사람이 개입한 증거라고 통계적으로 사람이 개입한 증거라는 확신을 얻으신 다음에 이거를 단순 주장이 아니라 학술적으로 인정한 되는 방식으로 사람들한테 문제 제기하기 위해서 논문을 쓰기 시작하셨어요. 4월에 처음에 발견하셨고, 그래서 제가 캐나다 가서 만났고, 한국에서 몇 번 오셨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확 여름께에 논문도 완성하고 확신을 가지게 된 거죠. 반론의 여지 없는 통계적 관점에서는 사람의 개입이 있었다. 플랜되었다라고 표현을 그때.
처음에 저희가 인터뷰 요청했는데 발견을 하셨지만 선뜻 이것을 영화라는 그 미디어에 나와서 이런 말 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우셨는데, 예.
자기는 학자일 뿐이다.
근데 그분이 결정적으로 마음을 돌리신 게 이번에 촛불이었습니다. 촛불에 그 많은 젊은 친구들이 10대, 20대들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보고 너무 마음이 감동이 되고 죄송하고 미안해서 결국 이거를 저희 인터뷰에 응해 주신 거죠.
지금 할 수 있는 건 근데 테이블만 바꿔도 된다는 겁니다. 기계가 세고 사람이 허겁지겁 따라가는, 체크하는, 그리고 제대로 안 되는 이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이 먼저 세고 그 다음에 기계가 체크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다시 한번 체크하고.
그게 시간이 걸린다면 기계까지만 해도 돼요. 사람이 센 게 기계하고 오차가 생기면 다시 보정할 테니까 아마도. 사람이 먼저 세는 것만으로도
지금 선거운동하는 것 같은데? 사람이 먼저다라고?
그런 의도는 없습니다.
네.
네.
이게 이제 업로드가 되잖아요.
네.
그럼 어쨌든 선관위에서 반응은 있을 것 같아요.
반응을 해줘야죠, 당연히.
네, 반응이 있을 것 같아요. 제 예감으로는.
네.
그리고 심지어는 이거는 음해다 하면서 상영 금지 가처분 신청 이런 것도 나올 수도
고맙죠, 그러면.
흥행에 성공.
흥행에 성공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랬을 때 제작자로서의 입장이 뭐예요?
물론, 이 영화는 돈을 버는 목적으로 만든 게 물론 아닙니다. 물론 아닌데, 물론 이제 이 영화뿐만 아니라 나머지 세 편도 이 정도 임팩트가 있어요. 감독님이 연출한 또 하나의 영화, 저수지, 주진우가 주인공인, 네, 저수지 게임.
저수지 게임입니다.
주진우가 주인공이에요, 거기서는. 그건 제가 보기에는 수많은 고소고발에 시달릴 내용이어서 저는 안 나와요. 내용을 보고 너 혼자 죽어라 그러고. <laughs> 그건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비자금이 있는 거 아닐까? 이러면서 마구 쫓아다니는 거거든요. 그 영화는 대선 이후에 개봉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대선 이후에 만약에 정권 교체가 어떤 식으로든 제대로 안 된다. 그러면 이제 그 영화가 개봉을 했다 그러면 감독님도 같이 가는 거예요.
지금 영화를 조금 바꿀 수는 없어요? 제가 국회 안전행정위원회에서 내가 막 질의하는 게 있거든.
의원님이 나오는 걸로?
개표 위반 부분에서 네트워크 카드 빼라 하면서 막 근데 정교한 질문을 막 해요.
아니, 그거는 흥행에 도움은 될 거예요.
그걸 잠깐 좀 넣어줄 수는, 어?
청래당 다 볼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걸 좀 넣어줘야 우리 청래당이 다 볼 것 같은데. 불가능한가요, 지금?
지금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데, 예.
네. 다음에 수정본 할 때 좀 넣어주세요. 송영길 의원은 나오는데 나만 안 나오니까. 진짜 좀 은근히 좀 이렇게 부해가 나더라고. 아, 그거 내가 많이 했어요. 김총수하고 이거 개표 문제 이런 거.
잘 알고 있죠. 근데 편집된 거죠. 이렇게 너무 양이 많으니까 이제 이렇게.
의원님도 원래 처음에 자료에 있었어요. 그래서 모두들 빼자고 그래가지고 뺐어요.
진짜 고생을 하셨는데 서운합니다.
<laughs>
저도 서운해요. 소품처럼 등장했지만.
민주주의 감독이 아닌 것 같아요. 서운합니다. 억울합니다.
이 영화를 보고 심각성을 느끼고, 아, 나도 참여해서 똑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감시의 보탬이 돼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공정한 선거 결과를 위해서는 모든 개표 현장에서 누군가가 직접 감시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곳을 감시하기엔 현재 인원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최소한 4만 명의 눈이 더 필요합니다. 단 하루만 개표 감시를 위해 당신의 눈을 빌려주십시오. 그 하루가 향후 5년을 책임질 수 있습니다. 부정선거는 당신의 희망을 빼앗아갑니다. 만약 시간을 내기 어려우시다면 투개표 감시원들을 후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후원금이 모이고 또 모이면 선거 예산의 0.2%만으로도 공정선거를 치를 수 있습니다. 직접 참여와 후원 모두 절실합니다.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참여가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응원은 잘하던데 야구는 좀 하니?
언니보단 잘할걸요?
일본만 안 갔어도 형 기록 다 내 건디.
야, 이게 지금 돌았네 지금 레전드 앞에서.
붙어볼까?
붙어볼까?
다양한 구질로 더 짜릿한 승부. 스크린 야구의 레전드, 레전드 야구전.
박사님이 그 영화에서 나오지만 나누기 3번으로 찾아내셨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총수랑 그 같이 이 데이터를 연구한 수많은 분들이 이걸 3년간 나누고 더하기 빼기 로그 하는데 그냥 미분류표에서 미분류표에서 박근혜가 맞네 여기까지만 찾았는데 박사님은 나누기 3번을 딱 이틀 만에 이 3,100만 표 그리고 251개 개표소에 있는 데이터.
아니, 루트 로그 망했단 말이야, 우리는.
이게 251개 있는 개표소 데이터. 왜 이게 중요하냐면 투표지 분류기를 통과한 데이터가 251개 개표소 데이터거든요. 이거를 나누기 세 번으로 딱 이틀 만에 1.5를 찾아내셨어요.
그게 어떻게 나누기 세 번을 어떻게 한 거예요?
그 부분에서 저랑
그 부분을 설명해 주세요.
네, 실은 저는 의원님 이런 반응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게 실은 저는 이거를 석 달간 공부해서 2시간 90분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거예요. 저도 석 달간 여기 이 숫자와 이 나누기가 너무 어렵고 우리 스태프들한테도 계속 얘기해도 의원님처럼 나누기 세 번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미분류표가 뭐예요? <laughs> 계속 이런 과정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저만 제가 파파이스의 9월에 나와서 했던 말이 저만 어렵고 이걸 쉽게 만들어서 보여줘야겠다.
를 빼야 된다. 그렇게 해서 빼자 이렇게 했어요.
그 이후로 선관위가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변하지 않았어요, 사실은. 그래서 저희가 시민 참관인들을 아직 최소한 7만 명 이상 모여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목표는 이 영화를 개봉하면서 10만 명을 모아야 되겠다. 충분한 사람을 모아서 사전투표는 사람으로 감시하고, 그리고 개표 현장 당일날은 순서만 바꾸는 걸 요구하는 거죠, 선관위에.
선관위가 영화를 제작하는 당시에는 인터뷰에 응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영화인지 잘 모르겠고 누군지 잘 모르겠고
시비를 걸려고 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자신들의 인터뷰가 어떻게 활용될지 모르겠고 해서 당시에는 어떤 해명을 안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영화를 보고 나서는 최소한 뭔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교수님 말씀처럼 선관위는 선거의 공정성을 위한 기구잖아요.
마땅히 해야죠. 예.
근데 선거의 공정성이 대단히 의심받고 있고 특히 개표 과정이 문제가 된다는 비판이 제기가 됐으면 선관위는 거기에 대해서 해명을 해야죠.
의심되는 선관위를 여러 차례 접촉한 결과 대단히 충격적인 결과인데, 이제 이 영화를 과연 정청래 의원이 한 번 보고 이해했을까?
근데 시간의 역전 이거는 우리가 좀 그동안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K1.5 이거는 저도 오늘 처음 봤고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투표 분류기가 인식만 1번, 2번 뭐 박근혜 문재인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컨트롤이 가능하다. 이거는 또한 이 역시 충격적이었어요.
그게 아무런 매뉴얼 없이, 기계에 대한 매뉴얼 혹은 소프트웨어에 대한 매뉴얼 없이 저희가 그냥 단 2주 만에 말하자면 해킹을 해낸 거죠.
4년 전에 그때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김총수랑 저랑 어떤 걸 같이 했었냐면 그 네트워크 카드를 빼야 된다.
도라이바.
예, 도라이바.
도라이바.
예.
그래서 실제로 선관위에 제가 질의도 하고 했는데 네트워크 카드가 없어도 인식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네트카드가 있는 채 지난 대선이 이루어졌어요.
그렇죠. 네트워크 카드가 있다는 것은 밖에서 타고 들어와서 해킹이 가능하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네트워크 카드를 빼면 길목을 차단하는 거기 때문에, 끊기 때문에 네트워크 카드.
생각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일반인들이 접근하기에는 쉽지 않은 데이터인데 하여튼 네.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볼 테니 안 나틀리나 한번 해보세요.
네.
전국에 있는 251개 개표소에서 미분류된 거 있잖아요. 그거를 다 더해서 왜
왜 더해요?
그건 총수가 했던 방식이죠. <laughs>
박근혜의 미분류된 거하고 문재인의 미분류된 거를 다시 또 더하고 나누고 해서 했더니 1.5 대 1이 나왔다 이거 아니에요 지금.
더하고 나누고. <laughs> 무슨 소리예요, 지금? <laughs>
근데 파파이스에서는 미분류표가 6대 4로 이상하게 나왔다까지는 찾아냈어요.
그렇죠.
예, 50, 노가다로.
노가다로.
근데 그 실은 그 6대 4가 1.5대 1이 맞아요. 결과적으로는.
그때는 미분류표를 총합을 했던 거였죠.
네, 더하기만 해서 6대 4였죠.
예.
더하기하고 빼기하고, 아니, 로그 같은 것도 적용해 봤어요. <laughs> 로그도 적용해보고, 루트도 해보고, 이상한 걸 다 해봤는데, 단 하나로 관통하는 규칙을 못 찾았던 거예요, 사실은.
아니 6대 4가 1.5잖아.
그리고,
그걸 못 찾았단 말이야? 거기까지 찾았으면 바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1.5?
<laughs> 아니, 동네마다 다르니까.
정 의원님을 위해서 그 현 박사님의 나누기 세 번을 다른 버전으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화에는 컨테이너 비유가 나오잖아요. 다들 이해하셨으리라고 생각하는데
한 건 이제 감독님이에요. 예. 감독님 선관위 접촉의 결과를 알려주세요.
저희 제작진이 수차례 그 모 의원실 통해서 번호를 받아서 이렇게 수차례 접촉을 했는데 뭐 단 한 번도 저희 연락에 적극적으로 응해주지 않았고 인터뷰를 당연히 거절했죠. 아주 많은 횟수.
선관위 직원들이 모두 다 참여해요. 이게 아니에요. 선관위 직원들의 99.999%는 본인이 일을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일을 했을 거예요. 몰라도 되는 거예요. 선관위 직원이. 이 방식은 그냥 기계가 해낸 거거든요. 그리고 기계가 해낸 다음 사람이 그걸 일일이 눈으로 체크할 필요가 없다 정도로 신뢰를 선관위 직원들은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해야 한다고. 선관위 직원 전체 혹은 선관위 자체 이 책임을 물을 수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누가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1.5라는 숫자는 통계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 명백한, 명백한 이상 징후죠. 그걸 찾아낸 사실은 캐나다에 계신 박사님에게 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근데 박사